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삼십일 페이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모르는 길을 운전하려고 이제 내비게이션을 켜게 되면은 여러 경로가 나오게 되고 이제 그 중에 최적의 경로를 선택을 해서 이제 가게 되죠. 근데 그러다가 어떤 경우인지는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가끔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이 엄청 돌아가는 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상하게 골목길을 안내해서 그런 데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비가 참 이상하다, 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드나 그러면서 이제 내비를 원망하게 되는 거죠. 음, 내비가 사실은 이제 새로운 길을 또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어, 그 내비가 어떤 뭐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지 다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음, 길을 잘 모르는 경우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길에 우회하게 되었어요. 우회하게 되니까 멀리 우회하게 되고 이제 그 힘든 길을 가게 되니까 이제 속상한 마음에 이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에도 원망하는 일이 있어 왔지만은 이번에는 모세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직접적으로 원망했다는 기록이 오 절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하나님은 우회를 시키셨을까요? 성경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일일이 다 그렇게 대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의 여정 가운데 계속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럼 이제 우회를 해도, 그래서 그 길이 더 험한 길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인도하시는 분이 지난 삼십팔 년 동안 인도하셨으니까 그것을 잘 따라서 가는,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이제 우리의 마음이 상할 만한 그런 어떤 현실, 매우 불편한 길이라든지 멀고 험한 그런 힘든 길로도 걸어가게 하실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지나온 날 그 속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하심의 은혜가 늘 있었음을 기억하고, 동시에 앞으로도 늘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지 못했고 눈앞에 힘겨운 현실을 먼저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원망의 독에 중독이 된 거예요. 감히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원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가 일 절부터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했었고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주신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응답을 받았으면 이렇게 원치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됐더라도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어쨌든 오늘 본문에는 여지없이 원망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요? 늘 주님을 배반한다고 찬송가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나 주 예수님 널 위하여 늘 간구하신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배반하느냐면 주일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다음 날이면은 우리의 인생길에 어려움을 만나면 바로 원망하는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기도 응답을 받았었을지라도 얼마 후에 응답되지 않는 상황을 마주하면 이런 건 싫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자녀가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뭐 배우자가 또는 아프거나 그러면은 우리는 아, 이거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두려워하게 되는데 그런 연약한 존재가 우리 아닙니까? 그러나 불뱀 사건도 어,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려는 목적이 아니라 회개시키려고 살리려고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아서 쳐다보게 하시고 바라보는 자는 해독이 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늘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이 더 많을지라도 하나님은요 그때그때 진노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자꾸 어떤 그 뭐 인과응보 이런 비성경적인 이 개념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는 것마다 일일이 벌을 주신다면 우리가 과연 나만 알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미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진노의 그런 부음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그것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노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그 하나님의 진노를, 공의로운 심판을 다 부으셨습니다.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혹 어려운 고난을 당한다 하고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어떤 상황에 직면하고 아 이거 하나님이 나를 혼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혼내시는 게 아니라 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기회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불뱀 사건을 통해서 회개하고 다시 은혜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이제 바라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십 절부터는 여러 지점을 이렇게 이제 통과하는 것으로 기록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짧은 말씀 안에 많은 지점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비스가 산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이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이점이 뭐냐면 이 많은 지역을 통과하는 그 여정이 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원망과 불평의 요소가 있었지만은 그런데 원망하지 않고 그냥 그런 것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십육 절에 하나님이 물을 주시리라던 우물에 도착하고는 십칠 절에 이스라엘 온 백성이 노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만난 이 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원어 성경의 어떤 문학적인 표현을 좀 살려서 이 십칠 절을 번역한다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우물물아 너는 뛰어올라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너희 이스라엘은 그에 화답하여 찬양하라. 이 벌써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와 기쁨이 이 찬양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물물한테 <laughs> 우물물한테 뛰어오르라는, 우물이 무슨 뭐 살아있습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물이 솟아나는 어떤 그런 것처럼 지금 이 백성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솟아나고 있고 기쁨의 감격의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마치 그 홍해를 건넌 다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미리암과 여인들이 화답하고 그렇게 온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했던 그러한 모습처럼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골이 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주신 이 우물물 앞에서 이렇게 기뻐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바로 불뱀 사건을 통해서. 불뱀 사건 이후로 원망불평을 늘어놓던 예전의 모습과는 달라진, 변화되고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들 분주하게 살아가고 계신데 다 그래요. 다 열심히 살고 바쁘지 않은 분도 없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뭐 저도 누구에게 뒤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그래요. 체력이 참 버겁다. 체력적으로 참 버겁다는 걸 느끼고 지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몸이 지치고 힘들면 마음도 좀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영혼이 육체를 지배해야 되고 다스려야 되지만 때로는 우리의 육체가 마음을 그렇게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눈앞에 산적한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원망스러운 마음이 생길 때도 있고, 그러다가 입술로 범죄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이러한 모습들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그런 걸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모든 문제는 환경에 있는 게 아니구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든 문제는 내 안에 있다. 그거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환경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내 자신이 문제인 겁니다. 우리의 심령이 원망의 독, 불만의 독에 중독이 되니까 마음이 병들고 신앙이 다 죽는 겁니다. 남 탓하지 말고, 눈앞의 현실과 어려운 환경 탓하지 말고, 모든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면 광야 같은 이 세상이 고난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축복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십자가에 높이 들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늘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써 원망과 불평이 떠나가고 기쁨과 찬양으로 충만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시간 찬송가 삼백칠십 장, 통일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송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내 안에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오면 보이는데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눈앞에 현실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고 이러면 그냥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계속 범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될 것이고, 우리 안에 원망의 독, 불만의 독을 하나님 해독해 주옵소서. 우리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원망과 불평이 다 떠나가고 기쁨과 찬양으로 충만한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개인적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오니 하나님 우리 안에 원망과 불평이 떠나가게 하옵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그 안에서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안에 이러한 원망과 불평의 모든 독들이 하나님 해독되고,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그 감격을 다시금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기쁨이 다시금 충만하게 하나님 솟아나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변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주시고 기쁨과 찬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